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 어찌하여 마음이 악한 생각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 죄를 사하는 권세 있는 줄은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세 사람의 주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야기 우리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볼 때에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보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이 예수님 하나 인간으로 생각하니까 지가 뭔데 죄 사함 받았다고 그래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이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능히 중풍병자 살릴 수도 있고 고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눈에는 인간으로 봤던 거죠. 우리 기독교 하나의 종교로 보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그 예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합해졌을 때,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합해졌을 때 하나님 우리 속에 일하시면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귀한 일을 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이 중풍병자 나은 거 생각할 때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나 우리 인간 차원으로 생각하면 죄사함 받는 문제도 그렇습니다. 죄사함 받던 사람들이 너무 놀랍니다. 네가 어떻게 죄사함을 받아? 죄 안 지어? 죄 짓는, 죄 짓습니다. 그런데 왜 죄, 어떻게 죄사함 받아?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죄사함 받지요. 예수 우리 죄를 사러 오셨었는데 그분에게 의지해서 그 예수님 힘으로 죄사함을 받는 겁니다. 어떤 분은 십 년, 이십 년 한평생 믿을 때 마지막 죽을 때 죄인이라고 하면 벌벌 떨며 죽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는 저 성경을 많이 아는 것만 아니고 성경에서 분명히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죽음은 우리 죄를 대신해 죽은 거기 때문에 우리 죄가 산다는 게 확실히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 죄를 사한 걸 성경에 기록되어서 그걸 못 믿고 오늘도 죄인이라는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들은 우리를 비난합니다. 죄 사함 받았다고. 아이고 참 말도 안 돼 비난하지요. 근데 주님, 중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를 안 지은 것도 아니고 착한 것도 아니고 악하고 더러운 인간인데 예수님이 죄를 씻어주면 죄가 씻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못하지만 죽은 나사로 살리는 예수님이나 병자를 고치는 예 동일하게 병자를 고치는 것입니다. 박옥수 목사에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예수님 앞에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참람하다 하고 뭐 어?
그 뭐라 그럽니까? 주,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소자 네 죄사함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예수님이 죄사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사하셨는데 죄사하는데 뭐가 참람합니까? 지가 모른다는 소리를 해야 하는데 자기가 모르는 걸 뭘 큰 소리 치지요. 똑같습니다. 때때로 우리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죄가 없어, 죄 안 지었어, 내가 아는데 죄 안 지었어, 죄 지어놓고 죄가 없다 말이 돼. 그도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언제 죄 안 지었다 그래서 죄 지었지. 그래서 예수님 피로 씻었지. 죄를 지었으면 씻으면 되는 건데 씻는 걸 모르니까 죄인으로 있는 게 장, 정당한 게 아니잖아. 이야기하면 말을 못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이런 은혜 주셔서 죄 사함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 시대가 똑같았습니다. 예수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데 뭐라 그럽니까? 속으로 아, 이 사람 참람하다. 예수님이 뭐가 참람? 하나님 아들이 병 고치는데 뭐가 참람해? 잘하고 감사한 것이지. 그 우리 무시해서 예수님 몰랐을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정말 예수님은 이 중풍병자의 죄만상을 우리 온 세상 모든 사람 죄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그걸 본 사람은 아직까지도 죄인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 중풍병자의 병을 죄를 사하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 못 박히신 예수님, 우리 죄도 동일하게 씻었다는 걸 믿습니다. 믿음으로 저는 죄가 사해졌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볼 때는 참람하다 그러고 너 죄 안 지어 네가 어떻게 의로워 말도 안 되는데 하나님이 의롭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의롭다 하시면 얻은 자 됐다. 성경에서 하나님 날 보고 의롭다 하시면 얻었다고 그러면 의롭다 하면 얻은 것이 거기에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오늘 이것 때문에 많은 종교와 서로 부딪히고 자기가 잘났다고도 이야기하는데 저는 딴 건 모릅니다. 저는 죄인이 아닙니다. 죄를 안 지은 게 아니고 죄를 많이 지었지만 예수님 십자가 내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저는 깨끗하고 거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늘나라 갈 소망을 가지고 기쁘게 주를 섬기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다 다른데 자기 생각이 옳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성경을 펴서 읽어보고 성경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는지 그 말씀을 믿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저도 옛날에는 다른 사람들은 죄인이라 그랬습니다. 나 밭에 가서 사과도 따먹고 복숭아 따먹고 정말 도둑질하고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당연히 죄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죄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 예수 내 죄 다 사해 주셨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고 또 내가 이 세상 떠나면 주님이 하늘나라로 인도하실 줄 손끝만큼도 의심하지 않고 믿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 우리 속에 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군에서 제대하고 난 뒤에 김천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사람이 구원받는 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선교학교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선교학교 어떻게 죄사하면 죄사함 받고 죄사함 받는 하나님 어떻게 역사 그걸 해서 가르쳐 우리 선교학생 전 세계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전 세계가 달라지고 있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아무것도 아닌 나 속에 일하셔. 전 단 한 가지, 분명히 그 사람 죄인인데 예수님이 어, 뭐라고 말하냐면 죄사함을 받았다 그러면 죄사함 받은 게 맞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죄인인 거 맞지만 예수 우리 죄를 사했다 그러면 사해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말 생각하면서 예수님 말씀을 믿습니다. 죄가 없는 죄가 많지 예수님 사했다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그 죄를 벗는 사람입니다. 우리 힘으로 벗었는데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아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그 모든 죄가 사함을 입고 밝게 살 수 있습니다. 그날부터 주님 저와 함께 계시면서 많은 일을 하는 걸 봅니다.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 또 타락한 옛날 돌아간 사람이 있고, 어떤 복음을 전하다 또 돌아간 사람이, 사람은 가지각색입니다. 그러나 변치 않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렵게 하신 그 영원히 경고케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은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하면 너무 놀랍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복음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이번에도 여러 도시에 가서 큰 교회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도우셔서 그들이 구원받고 변화볼 때 너무 놀랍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죄인이고 멸망을 받아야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시고 대신 죄를 담당하셔서 우리 죄는 눈같이 이어졌고 우리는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전부 다 이제 우리 생각을 버리고 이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하면 죄사함을 얻었다고 믿지 뭐 이유가 많습니까? 예수님 그 정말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중풍병자에게 그 이야기하신 예수 나에게도 박옥수 네 죄사함 받았느니라 그렇게 마음에 말씀하시게 들었습니다. 예, 주님 맞습니다. 내 죄도 사해졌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그리고 주님과 가깝게 지날 수 있고 주님 내 속에 역사하시는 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이 복음을 제 구원받은 사람이라 너무 놀랍습니다. 우리 모두 온 세계가 이 복음을 믿고 죄인으로 남아있지 말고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은 상태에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